전라도 군산에서 아는 사람만 안다는 네, 군산 조촌동 동광교회 옆에 위치한 진수성찬 음식점을 소개합니다. 네, 맛객으로 일컬어지는 선배, 친구들과 함께 갈치찜에 소주 한잔 했었는데요. 네, 정성 가득한 상차림이 맛깔스럽게 진수성찬으로 차려지고요. 네, 비주얼부터가 남다른 갈치찜이 자글자글 익어가는 소리도 아주아주 즐거운 곳입니다. 네, 살이 토실토실한 도톰한 갈치와 맛나게 푹 익은 감자의 환상궁합. 네, 바로 제가 찾던 엄마표 갈치찜인데요. 네, 매콤한 국물에 무우가 푹 고아져서 더더욱 시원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네, 갈치조림과 함께 즐긴 닭볶음탕, 정말 입에 착착 앵기는 맛인데요. 네, 칼칼하면서 달짝지근한 양념은 입맛을 돋우는데 제격이고요. 네, 흰 쌀밥과 함께 즐기는 매콤한 맛의 닭볶음탕은 몸보신으로 손색이 없었습니다. 네, 입맛 까다로운 분들이 즐겨 찾는 군산의 숨은 맛집 진수성찬, 네, 갈치조림, 닭볶음탕, 갈비찜, 고등어찜 등이 기똥차게 맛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